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클래시 로얄을 할 건데요. 여기 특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이 대포카트 드래프트 도전. 이번에 새로 나온 대포카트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투! 와, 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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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와, 이거 십 연승 해야지 대포를. 아니, 십 연승이 아니고 십이 승 해야 되네, 십이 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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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지? 아, 이거 첫 번째 카드부터 뭘 해야 될지 애매합니다. 허팝에게 없는 아이스 이거 해볼까? 그리고 어, 마법사 좋긴 한데, 예, 마법사. 음, 음. 파이어 스피릿, 그리고 해골 군대. 자, 허팝 이렇게 일단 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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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라도 가면 썼다고 허팝 아니다 이러는 분들이 있을까봐 가면 지금 뽑고, 네, 경기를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스마일. 오, 떨린다, 떨린다. 자, 근데 대포가 없어요, 허팝에게. 어, 대포 있을 줄 알았는데. 자, 일단 마법사 한번 출전시키고. 자, 골렘 나왔네. 그럼 그 사이에 빨리 무덤 해가지고 해골 쭉쭉쭉 나오게 해놓고. 오, 양쪽에 해골 나오고 있어요. 엄청 무서워, 무서워, 무서울 거야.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근데 이제 이 골렘을 막아야 돼. 골렘을 막아야지. 어, 골렘 막을 준비하고. 자, 얼음 마법사 나오고. Fireball 발사! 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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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골 군대. 자, 자, 아, 근데 도끼맨을 못 잡은 상태에서 해골 군대 나와서 좀 타격이 없지 않아 있어요. 빨리 도끼맨 저거부터 없애자. 그렇지, 도끼맨 없앴고. 자, 일단, 아, 도끼맨 못 없앴어. 아, 깨졌어, 깨졌어. 아, 지금 허팝이 엄청 밀려요. 아, 이럴 수가. 자, 페카도 있네? 잠시만, 골렘에 페카까지? 자, 기다릴게요. 기다리자, 기다리자. 아, 이거 해골 무덤 이거 방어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아, 근데 대포 카트가 두 대나 나왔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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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어려워지고 있어, 어려워지고 있어. 자, 그래도 일단 막았어요. 막았어. 일단 막았어. 자, 일단 막았고.
자, 해골 군대에서 엘리트 바바리안 맞고 막았어. 자, 프린스 간다. 애교필사 프린스 제발 프린스. 아, 프린스가 근데 졸로 안 가고 글로 가버리냐. 아, 막혔다 막혔다. 자, 마법사 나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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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았고. 자, 무덤. 쌍무덤. 대박. 여러분들 쌍무덤에다가 fireball 던지자, 던지자. 그렇지. 자, 근데 깨야 돼. 성을 깨야 되는데 성을 깨질 못해요 지금. 아, 지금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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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위험한데. 아, 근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자이언트를 내보내긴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자, 지금 골렘이 때리던 말던 저거 무시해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얼음 마법사 나오고. 아, 시간이 없다. 안 돼! 어, 계속, 계속! 잠시만! 됐어, 됐어. 자, 자, 아! 오, 살았어, 살았어. 아, 근데 다음번에 무조건 끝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끝이야, 이거. 아, 이번 경기 지긴 했는데, 그래도, 맞죠? 오, 성을 딱 영 초 딱 되는 그 타이밍에 딱 이제 깨고 아주 스릴가 넘치는, 오, 잠시만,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잘, 잘, 아! 아, 아깝다. 허팝이 조금만 초반에 잘했으면 되는데, 중후반에 좀 버텼는데, 초반에 너무 못했어. 음. 아, 시작하자마자 일 패라니. 자, 이제 좀 더 집중할게요. 좀 더 엘릭서를 또 관리를 할게요. 막 아까 페카 할까? 페카. 좋아, 페카 한번 가보자. 원래 허팝 페카 잘 안 쓰는데 오늘 페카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예, princess. 허팝 진짜 princess 빨리 얻고 싶은데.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자, 기다려 봅시다. 아, 이번에도 우리 편 대포 카트 없는 것 같은데? 오, 아니네. 내가, 내가 있네. 내가 대포 카트 가지고 있네. 오, 대박. 자, 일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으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때리지 마라. 아프다. 아유, 로켓 두 대나 쏴버리네. 자, 대포 카트 한번 써봅시다. 와, 허팝 대포 카트 처음 쓴다. 대포 카트, 와, 예. 오, 예. 얼음 마법사랑 대포 카트 지금 연달아 나오고 있고. 오, 예. 오, 대포 카트 좋아, 좋아. 비록 막히긴 했지만 지금. Fireball, 빵! 그렇지, 방어했고. 좋아, 좋아. 방어 잘했어. 자, 여기 이제 princess 나와서, 어, 좀 견제 좀 해주고. 지금 좋아요. 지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저기 저게 나왔네. 자, 무덤 해서 스파키여 잘 가거라. 그렇지. 스파키는 해골 무덤에게 작별 인사를 합니다. 자, 자, 아, 해골 무덤이 아닌데 저 이름 뭐였지? 까먹었다. 바바리안! 또잉. 아, 저 뭐지? 저 막아야 되는데 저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큰일 났다. 이거 막을 거 없는데? 아, 근데 저게 졸로 가네. 됐다, 됐다. 막았다, 막았다. 자, 됐어, 됐어. 자, 좋아, 좋아. 이대로 왼쪽 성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프린세스 한 두세 대만 더 때리자. 아, 근데 그러기엔 좀 무리고. 자, 일단 방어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아처, 아처. 사아처, 사아처. 이야, 사아처 멋지다. 오, 사아처 아주 그냥 사아처에다가 프린세스까지 깼다. 이번에 무조건 깼다. 그렇지. 좋아서 프린세스는 성을 때리니까 깼어요. 깼다. 그렇지. 자, 그리고 페카, 스파키 한 방 붙는다. 페카 깼다, 깼다. 그렇지. 됐어, 됐어. 자, 이러고 이제 대포 카트 하나 딱 나와가지고 애들 빨리 뚱뚱뚱뚱 맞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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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와, 근데 지금 페카가 상대방 쪽에서 아주 그냥, 어, 잘 막아주고 있었네. 자, 자, 자. 아, 근데 왼쪽 선 깨졌고 지금. 자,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좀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렸다가 나오고 fireball 해주고. 자, princess 잘가. 자, 저 오른쪽 선 거의 다 체력을 많이 깎아 내렸어요. 자, 이번 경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 잘 가자. 천천히, 천천히. 자, 기다렸다가 천천히. 페카 나온다. 오, 깼어, 깼어. 이겼어. 자, 허팝 지금 일 승 일 패. 자, 그래도 이게 일 대 일이 아니고 이 대 이니까 허팝이 엘릭서 펑펑 쓸, 어, 그럴 필요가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요. 맞죠? 오! 오! 팔 승만 해도 주는 건가? 아, 팔 승만 해도 주네. 자, 일단 계속해서 해봅시다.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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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뭘 얻어야 될까? 네, 일단 오늘의 메인은 이거니까 이걸로 얻고 가겠습니다. 자, 도큐맨. 아, 이거 약간 엘릭서가 너무 높은데, 지금. 고 엘릭서, 아, 미쳤다. 고 엘릭서다, 고 엘릭서. 다 지금 오오오칠이에요. 그나마 우리 같은 편만 믿고 지금, 네, 가볼게요. 어, 우리 편은 그나마 엘릭서가 삼삼 두 개 있네.
삼삼삼. 오, 우리 편이 허팝에게 좀 잘 맞춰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다리자. 행운을 빌지, 행운을 빌지. <laughs> 로켓 발사! 빵! 안녕. 와, 지금 시작하자마자 아주 그냥, 네, 접전입니다. 자, 일단 막았고, 도끼맨이 지금 가고 있어요. 중충추! 그렇지! 근데 죽어버렸어. 아, 허팝 지금 카드가 다 허팝이 잘 안 쓴 캐릭터들이에요. 그래서 좀, 어, 위태위태하네. 자, 지금, 어, 지금 붙는데, 오, 엄청나게 상대방 많이 살아왔네. 와, 이거 빨리 다 얼려야겠다, 얼려야겠다. 얼리자! 그렇지, 얼렸어, 얼렸어. 됐어, 됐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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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자, 막았어. 자, 가자. 배틀램. 와, 허팝 이런 배틀램 잘 안 쓰는 캐릭터인데, 지금. 간다! 가자! 오, 약간 프린스 같이 달린다. 일격 필살. 그렇지! 좋아, 좋아. 지금 왼쪽 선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깼다, 깼다, 깼다. 그렇지. 와우. 오, 깰 거라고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깼어. 자, 상대방이 지금 약간 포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지금, 네, 이길 것 같아요. 지금 이대로 가면은, 어, 지진 않을 것 같아. 지진 않을 것 같아. 자, 오른쪽 성도 빨리 함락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자. 와, 근데 상대방이 지금, 어, 어, 왼쪽에 몰아서 오네. 로켓 함 쏴주고, 그렇지. 자, 얼려주고, 얼려주고, 그렇지. 됐어, 됐어. 막았어, 막았어. 자, 자, 이제 삼십 초 남으면 우리의 필사 팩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자, 배틀램 또 가고. 자, 왼쪽 깨진다, 왼쪽 깨진다, 왼쪽 깨진다 보고 가야 돼. 왼쪽 깨진다 보고. 어, 지금 갑자기, 와, 이 좀 맹공이 좀 센데, 이거 지금. 역습 가야 돼, 지금. 아, 막을 필요 없어, 막을 필요 없어. 자, 간다, 간다. 자, 아이스 스필 해가지고 마녀 얼리고. 자, 로켓, 로켓 발사 준비, 로켓 발사 준비. 로켓 발사. 피!
와. 아, 근데 로켓 발사한다고 수비를 안 했어. 아, 우리 편 수비할 줄 알았는데 안 돼, 안 돼. 아, 근데 이거는 맞아요. 우리 편을 탓하면 안 돼. 내가 수비 안 하고 공격 갔으니까. 아, 지금 허팝이 잘 못하고 있어. 내가 봐도 내가 너무 못하고 있어 지금. 아, 일 승 이 패 이럴 수가. 자, 이번에 잘 생각합시다. 아까 음. 자, 일단 전설 하나 하고, 자, 이 대포 카트하고, 엘리트 바바리안, 오랜만에 엘리트 바바리안 얻었습니다. 자, 아이스, 어, 마법사 하고, 됐어. 자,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상대방 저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인페르노 타워가 일단 없다는 점에서, 네. 아, 뭐야, 나 골렘 있어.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천천히. 자, 라바운드 나오고. 와, 이거 어떻게 될까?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이거. 진짜 위태위태해요. 자, 일단 방어는 할 것 같긴 한데, 아, 방어가 근데 또 와, 완벽하게 되진 않았어요, 지금. 체력이 깎이고 있어. 아, fireball 안 써도 되는 거였는데. 아, 맞아. 대포 카트가 피 다 까지면 끝이 아니고 한번 그게 바퀴가 없어지는 거네요. 그리고 체력이 다시 풀로 돼가지고 한번 다시 시작하는 거네. 아, 근데 이번 경기는 허팝이 졌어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성이 두 개나 깨졌어. 아, 이럴 수가. 자, 무시하고 공격을 가야 되나? 자, 공격 간다. 이번에 무조건 그냥 왼, 오른쪽 성을 깬다는 생각하에 온 건데 지금 이번에 오른쪽 성 못 깨면 이제 끝장이에요. 아, 못 깼다. 자, 그래도 일단 방어는 했고. 자, 오른쪽 성을 깨고 일단은 차근차근 야금야금 가봅시다. 근데 문제는 방어를 어떻게 하냐가 문제인데, 일단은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 자, 근데 공중 이거 막을 게 없는데.
자, 우리가 공중에 취약하네. 맞죠? 자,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직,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이길 수 있어. 오, 계속, 계속. 자, 여러분들. 자, 연장전 왔어요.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거, 이거, 이거 막을 게 없다는 거. 아, 막을 게 없어, 막을 게. 아, 졌다. 아, 초반에 너무, 맞죠? 밀렸었어. 아, 잘했어, 잘했어. 멋진 한 판입니다. 으, 으. 자, 그래도 상자 얻었어요. 뭐가 나올까? 자, 일단 돈 구백오십 원 얻었고, 발키리 얻었고. 아, 이제 하려면 이거 백 개 써야 되네. 크라운 상자나 열 개 모으고 끝내겠습니다. 자, 허팝이 원래 하던 캐릭터로. 자, 아, 지금 <laughs> 이벤트에서 지고 온 거를 여기서 만회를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야금야금 가겠습니다. 천천히 야금야금 가느라고 해놓고 지금 허팝 캐릭터 다 쏟아붓고 있어. <laughs> 자, 일단 뭐, 나, 아, 파이어 스피릿 다 죽어버렸다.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저거 엘, 그 엘릭서 저장소도 다 깼고, 음, 나쁘지 않네요. 자, 일단 근데 오른쪽 성 체력 깎기 서로 이제 싸움을 했는데 허팝이 조금 앞서가고 있긴 합니다. 음. 자, 일단 최대한, 어, 수비를 하면서 야금야금 공격을 가겠습니다. 얘 계속 엘릭서 저장소를 짓네. 허팝 엘릭서 저장소 정말 싫어해. 음. 됐다. 저러면은 엘릭서 저장소 지은나 마나 한 거죠. 네, 체력을 다 깎았었으니까. 됐어.
하하하하. 자, 이제 간다, 간다. 자, 간다, 간다. 우리의 사종 세트. 실제 공격은 사실 요거, 요거, 요거였다. 오, 깼다, 깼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안 돼, 안 돼. 잘 가. 잘 가. 그렇지. 깼어. 자, 깼으니까 이거 이제 막아야죠. 이렇게 해서. 뚜쉬. 뚜쉬. 도둑도 나오고. 자, 파이어 스피릿. 잘가, 통나무. 그렇지. 오, 이거 메인성도 잘하면 깰 수 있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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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야금, 야금야금. 그렇지. 천 남았어, 이제. 팔, 아, 구백. 자, 인퍼노 타워 깔고 좀 수비를 하고. 자, 프린스. 해골 군대. 그렇지. 올 줄 알았지만, 죽었지만, 통나무에서 또 한번 막았고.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성을 하나밖에 못 없앴어. 성을 다 깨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네. 오! 자이언트 상자! 오, 예! 자, 나중에 자이언트 상자 열어볼게요. 자, 일단 크라운 상자 열어야 되니까 한 판만 더 해서 성 한 개 깨고 이기고 이제 끝낼게요. 음. 자, 엘릭서를 아끼자. 엘릭서를 아끼자. 엘릭서를 아끼자. 항상 게임 시작할 때 엘릭서를 아끼자 세 번 다짐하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엘릭서 펑펑 쓸 것 같아. 자, 간다, 간다. 통나무. 자, 일단 방어했고. 자, 우리 도둑 막을 녀석이, 아, 얼음 마법사가 막네. 아, 막혔다, 막혔다. 자, 그리고 왼쪽 성을 해골이 공격하고 있었어. 자, 베이비 드래곤. 자, 방어했고. 자, 엘릭서 모으자, 엘릭서. 기다리자. 기다리자. 상대방 분명 엘릭서 한 팔, 구 되면 공격 오겠죠. 허팝이 엘릭서 상대보다 한 이 정도 많았을 것 같긴 한데. 자, 괜찮아. 괜찮아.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이제 저 공격을 막고 역습으로 가겠습니다. 역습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프린스 나올 준비하고, 통나무 한번 써주고, 됐어, 됐어. 베이비 드래곤 쓰고, 아니! 이럴 수가. 생각을 못했는데 왼쪽에 이렇게 오네. 지금 상대방이 지금 맞불 작전인데, 아, 맞불 작전, 맞불 작전. 오른쪽 깨야 되는데 무조건. 이러면 오른쪽 깨야 돼. 어, 근데 왼쪽 안 깨졌어. 헐. 자, 오른쪽 깼다, 오른쪽 깼다. 자, 이러면 일단은 허팝이 역전했어요. 역전. 근데 왼쪽 성도 깨질 것 같아요. 맞죠? 자, 빨리 베이비 드래곤 빨리. 그렇지. 왼쪽 성 못 때리게 해놓고. 자, 도둑, 베이비 드래곤, Fire Spirit, 통나무, 도둑까지. 자, 도둑 일격필살. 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자, 이래놓고 이제 여기 인페르노 타워 앞에 설치해야겠다. <laughs> 자, 베이비 드래곤 해서 이거 막고. 자, 최대한 일단 기다려. 엘릭서 모을게요. 상대방이 지금 쥐어 짜는데 허팝은 오히려 역으로 좀 모으면서 가겠습니다. 모으면서 모으면서 통나무 좀 써주고, 파이어 스피릿. 안돼! 아, 깨졌다. 아, 연장전 와버렸어. 괜찮아. 지금 상대방 엘릭서 쥐어 짰을 테니까 이거 이거 이거. 어, 근데 역으로 지금 이대로 끝날 수도 있겠어. 조심해야 돼, 조심. 와! 큰일 났다. 안돼, 안돼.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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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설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됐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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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얘들아, 얘들아. 오는 거 아니다, 오는 거 아니다, 오는 거 아니다, 오는 거 아니다. 오는 거 아니다. 아, 이겼다 생각하고 집중을 못했어. 아, 졌다. 자, 그래도 괜찮아요. 음, 뭐, 질 수도 있지, 맞죠? 어쨌든 오늘 크라운 상자 여는 게 목표였으니까, 지금. 오, 보석도 나왔어. 오, 예. 자, 어쨌든, 네, 오늘은 허팝이 대포카트 특별 이벤트 해보았는데요. 어, 대포카트 좀 신기하면서도 재밌는 캐릭터 같아요. 네, 다음에 대포카트가 실제로 허팝에게 이제 생기면, 네, 많이 많이 하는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포카트가 좋다 나쁘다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